아, 깜짝이야. 아, 아, 너무 놀랬네. 아, 이알이었어? 아이, 개삼 놀랬잖아. 누군데? 아, 파일이? 잠깐만. 아, 기쁘지가 않은 게, 어, 얘랑 저랑 좀 관계가 복잡한 관계인데, 하필 이 타이밍에 파일이야? 아, 지금 타이밍에 파일이는 좀 기분이 좀 상당히 안 좋은데요? 왔다! 왔습니다. 드디어 때가 왔습니다. 드디어 때가 왔습니다. 내 마이크 어디 갔지? 안녕하십니까, 비제이 스댕댕입니다. 오늘은 시발 네 개를 급하게 넣습니다. 왜냐? 민용 망나뇽 멸망전 열 마리를 앞두고 있고 좋은 개체값이 없습니다. 민용이 현재 예, 어정쩡한 민용이 있기 때문에 열 마리를 채우기 위해서 네 발 꽂았고, 이제 앞으로 네 시간 뒤면은 불 얼음 이벤트입니다. 왔다바 아리님께서 별풍선 백 개 빵! 날려주셨고, 그 버프로 바로 땡겨주시고, 아라타임 첫 번째고요. 피카츄 도와줘. 피카츄 피카 도와줘. 아, 자, 망타인 괜찮아. 이 흐름 빨리 깨 부숩시다. 민용아 제발. 피카! 아, 나 진짜 미치겠다. 설마 사망? 사망타인? 사망타인? 설마 사망타인? 아니지? 에이, 장난하지 마. 사망타인! 아닐 거야! 세 번째입니다.
아, 나 미치겠네. 이거 아니잖아. 아, 나 진짜. 아. 아, 진짜 너무, 너무한다, 요새. 야, 요새 너무하잖아, 나한테. 너, 나한테 왜 그러냐? 와, 그 와중에 깜짝이야. 어우, 깜짝배기, 씨. 와, 땀마, 씨. 야, 마지막이다. 야, 진짜. 자. 마지막이야. 민용 백 퍼센트 개 레전드 탱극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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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대장 삼 대장장 삼 대장 삼 대. 야, 이거 너무, 아. 와, 이거 너무한다. 아, 말이 안 나오네. 아, 열네 번째 민용이에요? 열네 번째 민용이에요. 아, 해. 빈자리 겁나 많다고요? 아니다. 레벨 의미가 없지, 나는. 의미 별로 없어요. 어? 잠깐만. 오! 아, 모르고 눌렀어. 자, 제발 민용이 여기서도! 아, 나 진짜, 씨. 아, 진짜 적당히 해. 아, 적당히 하자, 진짜. 아, 요새 십 킬로그램 왜 이럽니까? 자, 한 발 더 남았어. 바로 땡겨, 그냥. 몰라, 몰라, 몰라. 와, 씨, 바로 땡겨, 여러분. 같이 보시죠. 아, 씨. 와, 진짜 너무한다. 와. 아.
와, 진짜 지치네. 아. 자, 십 킬로미터입니다. 그냥 까. 아씨. 힘이 갑자기 쭉 빠졌어. 나한테 날개치기 하라고 지금 앞쪽에 구멍을 파기 시작했어요, 글라이더가. 아, 발이 푹푹 빠지네요. 개새끼. 욕을 안 하려고 했다. 이 개씨부레 새끼. 아, 어렵네. 이야, 멋있다. 어머니도 멋있다. 에어로빅, 에어로빅. 에어로빅 하세요, 여기서. 음, 멋있다. 왔다. 자, 오늘 십 킬로미터도 이게 여덟 번째입니다. 어. 자, 이거는, 이 알은, 이 알은, 어, 말씀드립니다. 오늘 마지막 알이고요. 여덟 번째 알이고, 어, 이벤트 전에 얻은 겁니다. 네, 이벤트 전에 얻은 거고. 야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상품 번호 선택? 아씨. 상품 번호 및 금액을 확인하라고? 자, 일단은, 당연히 여기 거. No! No! 서울 거! 아, 진짜 너무한다. 아, 진짜 지치네. 아, 짤없다. 와. 자, 오늘 십 킬로미터는 네 개는 인천 알이었고요. 네 개는 이쪽 서울 알이었습니다. 어, 마지막까지 지랄하고 있네요. 음, 욕을 안 하려고 했는데 아주 작같네요. 음. 아, 잠깐만, 이거 어떻게 쓰는 거지? 상품 번호 및 금액을 확인하세요. 상품 번호를 선택한 금액을 투입하라고? 육십사 번?
뭐야? 어떻게 하는 거야? 육십사 번. 여러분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? 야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여러분, 이거 먹고 싶은데?
I can't stop loving you. I've made up my
오늘 엔딩곡은 공원에서 노래가 나오네요.
to live in
다 넣었어. 그리고 나 저 조지아를 먹고 싶어. 육십육 번 먹을래. 어, 육십육 번. 그러면 육.
I can't stop wanting you.
결정. 육.
It's useless to say, so I'll just live.
어떻게 하는 거야? 음, 모르겠다. 슈발. 번호, 금액 표시. 아니, 했는데 왜 안 되지?